꿀팁! 여기까지 해주시고 죄다 모두 겹치고 사각주머니를 접어주시면 앞접기 기본형 마찬가지 이렇게 하고 한 장 올리고 또, 또 한 장 위로 올리면 간단하게 네 개 끝. 이거 다 펼쳐주시면 됩니다. 다 되었으면 나무 조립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네 개가 있고 여기도 네 갈래가 있습니다. 그냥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됩니다.
네 개 다 꽂아주시면 완성입니다. 이게 예쁘다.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. 이, 이건 그냥 작게 해주, 해주겠습니다. 판자꽂이로 크게 구멍 내고 그대로 꽂아줍니다. 적당 크게 짜주고 테이프 감고 잘 감고 그대로 다시 넣어줍니다. 빨대 넣으면 되겠는데. 그리고 이건 완성이 되었고 세 개로 밑판 양쪽 자르고 가운데 쯤에서 자르고 한 번 더 길이 재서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두 개 잡아주셔서 가지런히 잘 놓고 한 방울씩 위에다 올리고 원인을 잘 못해요. 글루건이 다 되는데 원래 그 글루건이 잘 되고 되게 안 되는데 정 가운데에 글루건을 잔뜩, 아, 너무 많나? 잔뜩 바, 발라서 그 위에다 올려 놓습니다. 뱀 빼고 끝에 부분 세면 다 올려주시고 이렇게 다 하나 빼고 한 장 빼고 다 올리고 내리고 여기 벌어진 부분은 그대로 꾸기고 꾸기고 이렇게 뱀을 다 놓고 더 길게 해도 좋겠죠?